주시기 위해서 많은 내빈들이 오셨는데 아까 사회자가 한 분 한 분 다 호명을 해서 이렇게 우리가 환영을 했습니다마는 또 저는 지회장으로서 다시 한번 방문해 주신데 환영을 드리고 어, 더군다나 고양시 발전 내지는 우리 대한민국 발전을 해서 수고하시는 우리 의원님들, 시의원님들, 도의원님들 정말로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아, 또 우리 지회에서 지회 발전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아, 부회장님들을 비롯해서 모든 분회장님들, 경남회장님들 정말 감사를 드리고 또 저하고는 고양시에서 지회장으로 같이 노인의 에, 그 봉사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에, 우리 장영도용 어, 우리 덕양구 지회장님, 또 김광익 서구 지회장님 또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더군다나 감사를 드리고 뜻깊게 에, 생각합니다. 어, 사실 노인의 날만 되면은 어, 우리 어르신네들 나이 드신 분들 이렇게 뵈면은 정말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렇게 못 먹고 정말 가난하게 살았던 우리나라를 아까 우리 시장님께서도 말씀하시지만은 그 나라를 일궈낸 거예요. 일궈낸 게 뭐 백 년이 걸렸습니까? 이백 년 걸렸습니까? 아니에요. 오십 년 만에 이뤄냈어요. 어? 제가 청년 때 천구백육십 년대, 칠십 년대 그때 얼마나 가난했습니까? 어? 정말 가난했거든요. 근데 제가 제 말씀 좀 드려서 죄송합니다만은 그 가난할 때 천구백칠십 년대 독일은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완전히 망해버렸어요. 어. 근데 서독이 그 아데나워 수상이 초대 수상이 돼가지고 어, 서독을 경제부흥을 올렸어요. 물론 미국이 원조도 했겠지만은. 그래가지고 삼십 년 만에, 예, 독일이 아주 불앞에 부강한 나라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삼십 년 만에. 예? 그래서 우리는 독일을 라인강의 기적이다 이렇게 그때 불렀습니다. 근데 우리는 그거보다 조금 늦었지만은 육이오 때 다 폐허가 돼가지고 그런 데서 우리는 오십 년 만에 정말 세계 손꼽을 이런 나라로 발전을 했는데, 제가 그, 그 당시 경험담 <laughs> 말씀을 드리면은 한국이 너무나 못 살고, 한국뿐만 아니죠. 몇몇 나라 가난한 나라 사람들을 독일에서, 어, 서독이죠. 자기네들이 이제 경제부흥 되니까 이 문화교류다. 그리고, 어, 유학생들을 이렇게 국비를 줘서, 어, 독일로, 어, 이렇게 초청을 하자. 그래가지고 몇몇 못 나는, 못 사는 나라의 유학생들을 선발했습니다. 어, 그때 제가 청년 때 어떻게 운이 닿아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에서 장학생으로 선발이 됐거든요. 그래서 가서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, 그 다음에 베트남, 그 다음에 라오스, 그 다음에 옛날엔 버마지만 지금은 미얀마, 어? 그 다음에 필리핀, 그 다음에 저기 남미에 말이죠. 페루라는 나라가 그렇게 못 사는 들, 저는 독일에 가서 살았어요. 정말로 페루가 또 못 사는 나라예요. 그 다음에 구라 저기 예, 아프리카에서 온 검은 대륙에 말이죠. 가나에서 아, 이렇게 학생들이 예, 장학금 받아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장학금 받아서 참 기분은 좋습니다만, 야, 우리나라가 이렇게 못 사는 나라에서 내가 왔구나. 좀 창피한 생각도 가졌거든요. 어. 근데 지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. 그 나라들이 어떻게 됐습니까? 오히려 더 못 사는 나라가 그대로인데 우리 대한민국만큼은 이렇게 발전을 했거든요. 근데 그 사회학자들이 그럼 대한민국 왜 이렇게 발전을 했는가? 아, 하니까 두 가지더라고요. 한 가지는 애들을 많이 낳았어요. 육이오 전쟁에서 폐해가 됐는데 어머니들이 야, 우리나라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는 애들을 많이 낳자 해가지고 그 당시 가정마다 일곱, 여덟 명씩, 예? 어머님들이 애들을 이렇게 많이 낳아주셨어요. 어? 얼마나 낳았으면 말이죠. 구호가 뭐라고 그러냐면은, 어? 아들, 딸 구분을 말고 하나만 잘 기르자. 이런 구호까지 나오고.